안녕하세요. 째야랑 놀자의 째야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200명이 됐어요. 구독자 200명이 된 거 정말 감사드려서 이렇게 영상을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고요. 제가 200명이 되면 뭘 할까 엄청 고민하다가 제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산타 할아버지한테 받은 그 선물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해요. 제가 어떤 선물을 받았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그럼 제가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받았어요. 아이슬라임 만들기 세트. 그럼 한번 소개도 해보고 슬라임도 만져볼게요. 200명이 됐으니 슬라임 만지는 영상도 한번 보여드려야죠. 이거 슬라임 만드는 베이스 액티고요. 이거 4개는 슬라임 토핑. 그리고 이거 4개는 스노우 매직. 총 4가지 색 보이시죠? 이렇게 있고요. 파츠는 이렇게 2개. 그리고 이거 하나는 제가 만든 슬라임이고요. 이거는 산타 할아버지가 주신 건데 제 파츠만 넣었어요. 그러면 슬라임을 만져볼까요? 다른 슬라임을 가지고 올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만져볼까요? 이건 산타 할아버지가 주신 거고 양이 꽤 많아요. 조금 바다 슬라임 같이 제가 만들었어요. 산타 할아버지가 주신 슬라임에다가 바다 같은 색의 파츠를 넣어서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째야랑 놀자가 슬라임 영상을 올리다니 정말 여러분들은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저도 상상 못했으니까요. <laughs> 소리. 이제 여러분 제가 4학년이 됐어요. 이 영상을 찍는 기준으로는 제가 아직 방학이 끝이 안 났거든요. 근데 그때 반배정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아, 이제 다 떨어지네요. 그럼 이제 마지막 슬라임까지 만지고 저는 이 영상도 편집해야 하니까 마무리 짓고 끝낼 거예요. 그럼 이제 마지막 슬라임도 만져볼까요?
서둘러 젊은 피야 잎들의 한 송이들도 사랑이 지러이 떠다니는
나중에 300명 되면 여러분들 뭐 할까요? 밸런스 게임 그런 것도 재밌을 것 같고.
팽팽한 어둠 사이로 떠오르는
300명 뭐 할까요?
이 거대한 무중력에
또 300명이 갈 수 있겠죠? 네, 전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푸르른 우리 위로 커다란
여러분은 어떤 슬라임이 좋아요? 네, 그러니까 째야랑 놀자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200명 진짜 감사합니다.